겨울에도 해요.
돈 많이 많이 주세요.
当你上当你上当还要到中国来，많이 많이 주세요。
저 너머는 북한 신의주입니다. 지금 아파트 건물들이 많이 들어왔네요. 작년에만 해도 없었지.
없었죠.
근데 일 년 만에 이렇게, 와, 북한 대단한 속도전입니다. 수해가 나서 물이 넘쳐서 제방을 다시 많이 쌓아 올렸습니다. 단둥에서 바라본 압록강 너머 신의주의 모습입니다.
압록강 굽이굽이.
압록강에서 수영하는 사람도 보이네요.
많습니다.
谢谢大家今天。